페이지랑 번호 질문하세요. 없으면 백십오 쪽 합니다. 아까 예원이 질문 따랐잖아.
찍었는데 맞았어요.
아, 찍은 거 봐. 풀어야지. 빨리.
이 다시 일 번이요. 백십삼 쪽에.
오 번입니까?
이 다시 일 번이 백십삼 쪽에?
네.
네, 백십 페이지는 백십오 쪽 수업에서 나갈 거고요. 백십칠 쪽까지가 숙제입니다. 이 다시 페이지 백십삼 쪽에 수학 하는 거 어려워? 괜찮지? 할만하지? 태호 괜찮지? 잘 들어. 오른쪽 그, 자, 이런 겁니다. 지금 그래프가 나와 있고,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생겼잖아 지금, 그지? 절편 두 개 나와 있지? 점 두 개는 어마어마한 거라니까? 얘하고 평행한 걸 물어봤지. 평행한 거, 그지? 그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른 걸 찾으라는 얘기, 평행하다는 얘기는, 그지? 그럼 얘의 기울기를 알아야 돼. 얘의 기울기를. 요 점이 얼마야? 영, 마이너스 삼. 요 점은 육, 영이죠. 백지명 기울기 얼마야? 이거 불러.
네?
기울기 얼마야?
뭐예요?
기울기 어떻게 되냐고 이거. 뭐 점점 칠판 앞에 오겠는데.
이요, 이.
이라고?
기울기 어떻게 구해요?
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 했잖아 쌤이.
아, 네. 그렇네요.
이 점을 찾았잖아, 그지? X의 증가량 어떻게 할 거야?
마이너스 이요.
얘에서 얘를 뺄 거잖아, 그지?
아, 지혜야.
X의 증가량이 이 뜻이잖아. 육 빼기 영이잖아. 그럼 육에서 영을 뺐으면 Y의 증가량은, 너 나와. 아까 화장실이잖아, 가. 저 개뿔도 큰일 났어. 개뿔도 몰랐어 저거는.
아니, 아니야.
얘에서 얘를 뺐으면 반드시 얘에서 얘를 빼야 돼. Y의 증가량은. 순서 틀리면 안 돼. 가로채야 됩니다 이렇게.
네.
한 번 더.
네.
다시 해줘.
네.
X의 증가량 얘에서 얘 뺀 거분의
네. 네. 네.
Y의 증가량 육에서 영 뺐으니까 Y 증가량 뭐에서 못 빼야 돼?
영 빼기.
영 빼기 빼기 삼이잖아, 그지? 뭐 이게 이야?
빼기.
육분의 삼, 이분의 일이에요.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에요, 그죠? 기울기가, 그러니까 이 함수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. Y equal 이분의 일 x 이렇게 생겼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잖아. 이렇게 생긴 거야.
어,
김태호 알겠냐 무슨 말인지? 미리 알겠어?
어,
그래서 지금 구하라는 게 뭐야? 평행한 거 정답 몇 번이에요?
사 번.
사 번이겠죠. 네.
이 번은 왜 아니에요?
마이너스잖아.
네.
이분의 일 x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x가 같냐?
어? 못 봤네.
넘길게요. 백십오 쪽. 이미 다 설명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지금 빨리 끝내려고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진도를 좀 나가죠. Y equal ax 플러스 b, 기울기라고 그랬고 y절편이라고 그랬고, 그지?
그래서 어떤 두 점이 있을 때 아까 얘기했잖아. 어떤 두 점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, 와이 투가 있을 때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고? 이거 이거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고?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다. 그래서 어떻게 구한다고요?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을 했으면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고요.
무조건.
맞습니까? 내가 선생님 저는 엑스 원에서 엑스 투 빼고 싶은데요.
네.
빼세요. 다만 엑스 원에서 엑스 투를 뺐으면 와이 원에서 와이 투를 빼야지 같아져요. 수아 알겠어? 무슨 말인지? 다시 해줄까? 그러니까 점이 중요하다. 아시겠죠? 그 어떤 어떤 이 직선이 이 직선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. 지금 이런 직선 위에 y equal ax 플러스 위에 엑스 원, 와이 원이 있고 엑스 투, 와이 투가 있습니다. 이런 상황이야. 그럼 내가 이 점을 이 점들을 여기다 대입을 해도 식을 만족한다는 얘기지. 태호 알겠냐 무슨 말인지? 예제 일 번. <clears throat> 기울기가 사고 y절편입니다. 깔끔하게 y equal 사 엑스 플러스 일 끝. 그죠? 기울기 사고 y절편 일이라며. 너무 빨랐어? 알겠어 무슨 말인지? 미리 다시? 예언이 알겠지? 이 번. x의 값이 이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이 육만큼 감소하고 y절편은 이래. 지금 계속 얘인데, 그지? b는 정확하게 줬어. 얼마라고? 이라고 줬고 얘를 지금 어떻게 계산하는 얘기야? 그 이런 뜻이야. 기울기가 기울기가 플러스 이일 때 마이너스 육입니다. 마이너스 삼이라고 준 거야 이렇게. 이해가죠?
네.
다시 해줘. 너무 빨라. y는 마이너스 삼 엑스고 y절편이 얼마? 이라고 줬잖아. 답이에요. 다시. 예언아 너무 빠른가? 아 이렇게 다 맛이 같지? x가 이만큼 증가한다며.
네.
분의 y가 이만큼 감소한다며.
네.
감소 마이너스잖아.
음.
이, 수아 얘기 갔어? 다시 해줄까? 너 알겠어?
네. 아니요.
어, 됐지? 태우 알겠어? 예제 일 번, 예제 이 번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사 콤마 일을 지난대요. 이거예요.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b밖에 모르는 거야 지금. 기울기밖에 안 줬으니까, 그지? b를 알아야지 완벽한 일 차 함수를 구하는데 이 직선이 어딜 지나간다고요? 사 콤마 일을 지나간다고요. 사 콤마 일을 지나간다는 얘기는 x가 사일 때 y가 일입니다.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, 그지? 그 점을 대입했다고. 넘기면 b는 오일 거 아니야, 그지? 얘를 넘기면 오일 거 아니야, 그지? 따라서 답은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오입니다. 얘가 답이라고. 이해 갑니까? 미리 가지? 미루야, 알겠어? 어, 이 번. 이 번. y equal 이엑스에 평행하고, 평행하고, 어딜 지나간대요? 오 콤마 일을 지난대요.
따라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이엑스 플러스 얼마 얼마인데 이런 꼴인데, 그지? 기울기가 같아야지 평행한 거잖아. 그지? 얘가 어딜 지나간다고? 오, 이를 지나간대. 그럼 얘가 십일 거 아니야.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겠지. B가 마이너스 팔이야. 답은요? 얘가 답이다. 아시겠나요? 다시 해줄까요? 이해 가시죠? 괜찮죠? 괜찮죠? 어? <laughs> 왜 어려워?
네?
왜?
힘든가 봐요.
어?
힘든가 봐요.
힘들어서 그래?
아니.
왔어 지금? 어, 현타 왔어? 너 갑자기 힘든 척 했마. 너 좀 더 있어야 되는데. 웃긴 놈이네 이거. 백십육 쪽 봐봐요. 백십육 쪽. 요것만 끝낼게. 딱 오 분만. 느리야. 오 분만. 오 분도 안 돼?
아,
라면 하나 딱 끓일 시간인데.
원래 삼 분인데요.
아, 진짜.
물 끓여야지!
저 원래 삼 분인데.
근데 찬물 부어서 먹어?
가리킨 거 좋아해요.
뭐라고?
가리킨 거 좋아해요.
찬물 부으면 그냥 익냐? 냉면을 먹어 임마. 그럴 거면 왜 라면을 먹어 이씨. 백십육 쪽 볼게요. 너 남아. 남아. 기분 나빠서 안 되지.
정형외과 가요.
남어. 뭐?
정형외과 가요.
저 어디가 아픈데?
다쳤어요.
어디가 다쳤어?
네.
다쳐볼래 너? 손가락? 백십육 쪽 볼래요. 봐봐요.
Need to try.
이런 거예요. 지금 봐봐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 점만 하면 직선의 방정식, 자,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집중. 집중. 오 분만 끝낼게. 여기 점이 하나 있어. 일 콤마 삼이야. 오 콤마 오예요. 일 콤마 삼과 오 콤마 오를 지나가는 직선이 있대.
음.
이 일 차 함수를 구하래. 일 차 함수를.
네.
두 가지 방법을 설명해 줄게. 딱 끝낼게요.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하고. 이, 지금 이것만 알면 끝나는 거야. 백십육 주가. 첫 번째가 일 차 함수 기본꼴, 첫 번째 방법. 일 차 함수 기본꼴이 y equal ax 플러스 b가 일 차 함수잖아. 그지? 이 함수가 일 콤마 삼도 지나고 일 콤마 삼도 지나고, 즉 ax, a, x에다 일 대입하면 a 플러스 b가 삼이라는 얘기야. 맞습니까? 오 콤마 오도 지나잖아. 오에이 플러스 b가 오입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x, y, x, y가 오 콤마 오를 대입한 건데 이해 가서 무슨 말인지? 어?
얘에서 얘를 빼면 되죠. 연립방정식 풀듯이. 마이너스 사엑스가 사에이가 마이너스입니다. a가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. 그죠?
대입 빼기.
a가 이분의 일이면 대입해서 넘기면 b는 이분의 오, 삼 빼기 이분의 일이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지. 즉 무슨 말이야? 일 차 함수는 y equal 이분의 일 x, a가 이분의 일, b가 이분의 오입니다. 이렇게 풀면 된다고. 이거 배웠어?
아,
봤어 강의? 일 차 방정식? 아직 여기까지 안 나갔어 너? 가감법 대입법 아직 안 봤어?
아니요.
봤어?
네.
이거에서 빼는 거 있잖아.
아, 네.
연립방정식 그거, 그러니까 연립방정식까지 풀어. 두 점이 주어지면은 연립방정식까지 풀어도 된다고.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방법이 이거, 이거야. 여기까지 알겠어?
네.
두 번째 방법.
알겠어요.
두 번째 방법. 뭐냐면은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? 기울기를 먼저 구할 거야. 기울기. 어떻게 구하죠? x의 증가량 얘에서 얘 뺀 거분의 오 빼기 일분의 y 증가량 오 빼기 삼, 사분의 이, 이분의 일. 기울기가 이분의 일을 먼저 찾은 거야. 뭘 이용해서? 두 점의 기울기를 이용해서.
네.
네.
너 옐로우 카드야. y equal 이분의 일 x 플러스 b까지 찾은 거야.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 걸 알아서, 그지? 그럼 이저 여기에다가 아무거나 한 점을 대입하면 되겠네. 만만한 거. 어? b만 구하면 되잖아.
어,
무슨 말인지 알겠죠? 여기까지 알겠어, 연아?
네.
기울기를 구했잖아. 두 점의 기울기. 얘에서 뺀 거. 그래서 일, 삼을 대입하면은 넘겼을 때 b가 삼 빼기, 삼 빼기 이분의 일, b가 이분의 오입니다. 이렇게 되죠. 그래서 y equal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오.
아,
똑같아요. 얘나 얘나.
아, 일 번.
어떻게 풀던 간에. 어? 이해가 안 간다고?
아니요.
숙제 백십칠 쪽까지 해갖고 오세요. 아시겠죠? 어.
네.